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은 어떠한 주 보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한 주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고백되어지셨습니까? 아멘. 여러분들 그 아멘의 그 고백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다시 한번 기억나고 또한 다시 한번 감사가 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사람마다 성향은 다르지만요, 어떠한 사람들은요 정말 쉼없이 달려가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떠한 사람들은 좀 힘들면 그때그때 좀 쉬면서 좀 호흡을 고르면서 그 일들을 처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엇이 맞다 틀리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각 사람마다의 성향이 다른 것입니다. 운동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쉬어서는 안 되는 경기가 있습니다. 아마 마라톤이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라톤 출발 땅 했을 때 조금 한 10km 뛰다가 좀 쉬었다 가자 하면은 이제 그걸로 경기가 끝이에요. 마라톤은요 42.19 그 킬로미터를요 쉼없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야 하는 그러한 운동 경기입니다. 하지만 축구나 야구, 특히 이제 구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 90분의 축구 경기를 쉼없이 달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죽어날 것이에요. 축구 경기는 전반전과 후반전이 따로 나눠져 있고요. 야구도요 각 이닝마다 또 쉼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뭐 핸드볼도 그렇고요, 농구도 그렇고요. 쉬는 시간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쉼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가 중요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열심으로 살아가지만 때로는 쉼이, 멈춰섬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 말씀을 곰곰이 이제 묵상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쉼을 이야기하는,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입원한 김에 쉬어. 생각해 보니까요, 입원하지 않으면 <laughs> 쉬지 않는 게 우리나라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독한 나라인 것 같아요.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입원했을 때, 근데 또 이만큼 또 알맞는 또 인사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왕 입원한 거 좀 마음 편하게 조금 쉬라고 이야기하는 거지만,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진짜로 입원하지 않는 이상 쉼없이 달려가야 하는 우리의 그 삶의 습성이 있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쉼을, 멈춰섬을 잠시 허락해 보시면 어떠할까요? 그 멈춰선 순간에 다시 한번 호흡을 고르시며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누구를 위해 하고 있는지 점검하며 다시 한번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시며 내 삶을 점검하는 그러한 시간이, 그러한 멈춤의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잠깐 멈춰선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9장 3절, 정말로 아주 짧은 구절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이 짧은 두 줄 가운데요, 아마 여기 계신 한 7, 80%, 8, 90% 성도님들은요, 아, 어떠한 이야기구나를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아마 전후 사정까지도 깊은 메시지, 그 은혜를 모른다 할지라도요, 아, 어떠한 과정에서 어떠한 일을 겪고, 아, 앞으로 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겠구나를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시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를 대적하던 사울이요, 다메섹 도상에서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사건이 시작되는 그 현장이 바로 오늘 9장 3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사건을 통하여서 사울이란 이름이요, 바울로 개명한 걸로 알고 있지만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단순히 이름이 개명되어진 것이 아니라요, 헬라식 이름과 히브리식 이름의 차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울은요, 히브리식 이름이었고요, 바울은 헬라식 이름이었습니다. 이제 복음을 들고 변화된 그 사울이요, 복음을 들고 예루살렘을 벗어나 이방으로, 열방으로, 세상으로 나아갈 때 그를 만나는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조금 더 편안한 발음으로 불리기 위해서 사울이 아닌 헬라식 이름인 바울로 이젠 불려지며 사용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름이 변하였다는 것, 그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존재가 변하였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어떠한 목사님들은요, 어떠한 또 분들은요, 아, 내가 변화되었다고, 내가 은혜 받았다고 자신의 이름을 바울로, 다니엘로 바꿔서 개명해서 사역을 하고 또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삶이 어떤지 모르기에 좋다 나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요, 이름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내 삶의 변화를 이루어내는 것이 중요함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율법의 열심으로 살던 사람이요, 이제는 복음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무대가 바로 다메섹이라는 도시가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요, 사도 바울에 대해서, 그의 삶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 다메섹 도시가 어떠한 도시인지를 먼저 좀 알아가고요. 그렇다면 이 다메섹 도시가 어떠한 역할을 했던 도시이며 오늘날 우리에게 다메섹은 어디가 되어야 하는지 오늘 짧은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 다메섹이 어딘 줄 아십니까? 오늘로 이야기하면요, 시리아, 네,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우리 지도를 좀 보여주실까요? 네, 네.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제 아이고 예루살렘이고요. 저 위가 다메섹. 네, 이제 오늘 구글 지도를 제가 또 한번 캡처해봤습니다. 네, 요건 조금 큰 지도인데요. 이스라엘 보이시죠, 글씨? 그 위로 올라가시면 레바논, 시리아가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에서 저 시리아의 수도인 다메섹인데요. 그 예루살렘에서 시리아 다메섹까지요 240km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240km. 잘 가늠이 안 가시죠? 제가 또 네이버를 검색해 봤습니다. 240km 하니까요, 이천 터미널에서요 딱 광주 챔피언스 필드까지가 딱 240km 되더라고요. 이때 당시 그 네이버 지도 그 내비게이션을 찍어보니까요, 어저께 토요일 날 오후 한 2시 기점으로 한 3시간 한 30분 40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뭐 휴게소 들렸다 이런저런 뭐 하면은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걸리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는요, 지금 오늘날도요, 구글 지도가요, 걸어가는 281km로 이제 계산을 했는데 65시간이 걸린다라고 계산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오늘날 길이 이렇게 잘 뚫린 이때야 이제 뭐 65시간, 혹시 여러분 65시간 걸어가실 분 계신가요? 네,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네, 이 오늘날에야 차로 뭐 한 3, 4시간이면 정말로 독한만 먹고 쉼 없이 달릴 수도 있고, 중간에 휴게소를 들려서 멈췄다가 쉬어갈 수도 있는 그러한 좋은 여건이 허락되었지만, 예전 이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그때, 특히 오늘 본문으로 이야기하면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그 회당에서 공문을 받고 이제는 다메섹으로 향하던 그때는요, 최소 일주일 정도 그 이상이 걸리는 그러한 여행의 길이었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 어디를 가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걸어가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65시간도 헉 하고 놀라는데 일주일 그냥 걸어간다라는 것, 그리고 광야의 길을, 사막을 걸어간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자, 어찌됐건 이 다메섹은요, 경계의 도시였어요. 어떠한 경계냐? 바로 사막과 오아시스가 만나는 그런 경계의 도시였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 사막이 끝나며 오아시스가 시작되어지는 그 경계가요, 바로 다메섹이라는 도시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신앙과 이방 문화가 맞닿는 문턱이기도 했습니다. 이 다메섹은요, 신약 시대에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요, 구약 시대에도 계속해서 등장하던 그러한 도시였어요. 이 다메섹 구약에서는 어떤 이름으로 등장했냐면 아람이라는 민족을 아시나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핍박했던 그러한 주변 강대국 중에 하나, 원수되었던 그들 중에 하나가 바로 다메섹 아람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구약에서는요, 그들을 그렇게 괴롭혔던 그 동네가요, 이젠 신약에 들어서는요, 오히려 다메섹이요, 복음의 첫 관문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막이 끝나고 오아시스가 시작되어지는 그 경계의 도시, 분명 많은 사람들의 출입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정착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큰 도시를 이루고 살아갔습니다. 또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제가 이 말로만 설명하면 조금 힘들 것 같아서요, 제가 어저께 급하게 여권을 챙겨서요, 다메섹 시리아 가서 사진 좀 몇 장 찍어왔습니다. <laughs> 네, 요거는 이제 바울 회심교회예요. 네, 바울이 회심했다는 그 장소에서 교회가 들어섰고요. 네, 이거 찍느라고 사람들 다 비키 세우느라고 여간 고생한 게 아니에요. 또 다음 사진 보여주시고요. 예, 그 교회 뒷모습이고요. 또 다음 사진이요. 이건 이제 그 시리아 땅의 전반적인 또 모습이고, 네. 네, 요거는 또 이제 그 도로의 한 모습인데요. 이제 아마 이 도로가요, 로마로 가는 그 직진, 직선 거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사진이 두 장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이요, 교회예요. 아나니아 기념교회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아나니아는 직접 만나보지 못했고요. 네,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네, 요거는 아나니아에게 기도받는 바울의 모습, 바울의 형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 네, 열심히 제가 구글을 캡처해서 여러분들에게 <laughs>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러한 동네입니다. 네, 이제 사진은 다 끝났고요.
네, 이렇게 어떻게 좀 살기 좋죠. 사진만 봐도 그냥 아프리카는 아니죠. 네, 중동, 사막 그런 이미지보다는 굉장히 도시도 잘 발달되어 있고요. 또 많은 사진들 중에도 분수가 있는, 또 물이 있는 또 좋은 사진도 있었는데 화질이 좀 흐려서 제가 그거는 좀 생략을 했는데, 정말로 이때도 정말 살기 좋은 모습들을 보여왔는데요. 정말 수천 년 전에도 이와 비슷한 모습들, 큰 도시를 이루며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던 그러한 도시가 바로 다메섹이라는 도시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다 보니까요, 그곳에는 큰 도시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무역이 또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경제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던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이 도시가 왜 중요할까? 왜 설교 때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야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왜 한 지역을, 도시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분명 사막이 끝나고 오아시스가 시작되어지는 그 경계의 도시에서 정말로 그들은요, 특별히 이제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하며 교회가 박해당하면서 이젠 하나님의 씨뿌림을 당했던 유대인들, 또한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요, 아프리카가 아닌 저 북쪽으로 유럽으로 가기 위해서는요, 해상 항로가 아닌 이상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이요, 바로 저 북쪽에 있는 다메섹이라는 도시였다라는 것이에요. 다메섹을 거치지 않고서는요, 지금 오늘날처럼 수많은 길이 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그 길, 그 길이요, 바로 다메섹을 거쳐가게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요, 그곳에서 이제 열흘 정도의, 일주일 정도의 여행길이 또 그 중간에 쉬었을 수도 있고 안 쉬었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좀 어느 정도 회복하기 위해 좀 쉼을 얻기 위해 멈춰서는 자리가 바로 다메섹이기도 했고요. 잠시 쉬어가기로 했다가 그곳이 너무나 좋아서 때로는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강권적인 은혜와 계시로 인하여서 그곳에 정착하며 복음을 전하게 되어진 곳이 다메섹이란 도시였습니다. 이유야 어쨌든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정착한 사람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복음이 전해지고 선포되어졌고요. 그 선포되어지는 복음이요, 사마리아에서와 마찬가지로 빌립이 전했던 그 땅에서와 마찬가지로요, 이 다메섹에서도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다메섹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전해지는 복음이요, 그 안에 정착이 되어지고 선포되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변화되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많은 회심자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탄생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언제나 그런 경계에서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홍해의 경계에서, 또한 요단강의 경계에서, 그리고 오늘 이 다메섹의 경계에서 새로운 은혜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익숙함이 끝나고 두려움이 시작되는 그 경계에서 어떻게 보면 나에게 왜 하필 또 이러한 두려움과 이러한 고난과 또한 낯설음이 찾아오는가의 그 경계의 순간에서 하나님은 나를 버리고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는 이렇게 귀한 경계의 도시, 복음의 도시가 되어졌는데요. 오늘 주인공이 되는 사울에게 있어서는요, 이 도시 역시 너무나 좋은 도시가 되어졌습니다. 어떠한 의미로 좋은 도시가 되어졌습니까? 여러분, 사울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이때까지만 해도요, 유대교적 열심으로, 율법의 열심으로요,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자였습니다. 그러한 그에게요, 다메섹이라는 도시는요, 어찌 보면 황금 어장과도 같은 곳이었을 거예요. 네, 그냥 그물만 던지면요, 수르르 다 끌려올 수 있는 그러한 개종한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이 넘쳐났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잡아들일 그러한 실적을 올릴 만한 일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사울에겐 다메섹은요, 바로 정복의 길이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요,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기 위해서 가는 전투의 길이었어요. 그는 회당의 공문을 들고 율법의 열심으로 가득 찬 그 확신 속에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자신의 열심이 바로 정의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에요. 아까 잠깐 그 광주 챔피언스 필드를 잠깐 언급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네, 야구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야구장 가보셨습니까? 제가 올해도 좀 야구장을 가보려고 했는데 그 생각을 할 때쯤에 벌써 정규리그가 거의 끝날 때쯤이어서 조금 실패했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봉고차 두 대로 또 야구장을 또 꼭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이제 야구장, 저는 이제 계속 거의 꾸준히 인천에 살았습니다. 이제 근데 2009년도에 이제 그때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우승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광주까지 야구를 보러 간 적이 있어요. 네, 대단하죠. 네.
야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요, 멀리도 간다라고 이야기도 하고요. 또 야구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요, 굉장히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요. 쟤 미친 거 아니야? 거리가 어디라고, 뭐 숨겨둔 애인이라도 있어? 그랬으면 좋았겠지만, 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냥 혼자 또 가서 또 그곳에서 뭐 이제 뭐 동아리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긴 했었지만, 그냥 혼자 야구를 광주까지 보러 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요, 참 열정이 있네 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열정이 없으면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 광주까지 야구 보러 가실 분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시죠? 잠실은 가야겠어요. 그렇죠? 참 LG가 우승했더라고요. 네, 그럼 우승 경기 보러 잠실 정도는 갈 수가 있는데요. 근데 광주까지, 부산까지, 대구까지 갈 그러한 보통의 사람들은 찾기 힘들다라는 것이에요. 그 야구를 향한, 또 내가 좋아하는 팀을 향한 열정이 있으면요, 거리가 어찌 됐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팀을 위해서, 그 승리를 위해서, 그 시간, 그 장소를 위해서 열정을 갖고 하루 이틀 몇 시간을 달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사울도 그러했던 것 같아요. 이제 사울이 어떤 사람인가, 그의 정체성에 대해서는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하겠지만, 사울은요, 그의 열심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분명 그도 신앙을 고백하고 있었지만 잘못된 신앙으로 유대교의 율법에 갇혀있는 세상의 신앙에 그의 개인의 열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대단한 열정을 갖고 있었어요. 정말로 그 열정 때문에 일주일의 그 거리를, 여행의 거리를 걸어가서 정말로 신앙의 그 어떠한 행위를 하는 그 열정을 갖고 있던 자가 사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요, 진짜 자신의 신앙이라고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큰 착각에 빠져 있던 이 사울을요, 멈춰 세우셨어요. 어디서요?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우리는 그냥 쉽게, 그냥 편하게 다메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메섹에서 그 열심 있는, 멈추지 않았던 그 사울을 멈춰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물으셨을 때, 사울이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라는 질문 속에 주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 한마디가 사울의 인생을 변화시켰어요.
자신의 열정으로, 내 열심으로 멈추지 않고 달려 나아갔던 그 사울의 인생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의 걸음은 멈추었고요. 그의 눈은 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멈춤은 그 인생의 끝과 좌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징계하시기 위해 멈춰 세우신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향으로 그의 삶의 존재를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그를 멈춰 세우신 것이에요. 분명 일반적인 시선을 볼 때면 사울은 다메섹에서 실패하였습니다. 처음 출발할 때 다짐했던 그가 갖고 있던 그 공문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멀쩡하던 눈이 멀어져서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좌절할 수밖에 없는 이 실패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실패를 성공으로, 좌절을 새로움으로 변화시켜 나가셨습니다. 그는 육신의 눈은 잃었지만 영의 눈이 띄어지게 되었습니다. 보지 못함을 통해서 진짜 봄, 하나님의 시선에 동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또한 기도함으로 그의 눈이 또 띄어지기도 하였지만요. 다메섹에서 그는 박해자에서 복음의 전달자로, 원수에서 사도로 바뀌게 되어진 것이에요. 그의 길이 달라진 것이 아니라요, 그의 존재가 바뀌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쓰시기 전에 일단 그를 멈춰 세우신 것이에요. 멈춤은 내 좌절과 내 실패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멈춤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과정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메섹은 사울에게 실패의 자리, 패배의 자리가 아니라 존재가 새로워지는 은혜의 자리가 되어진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다메섹의 길을 허락하십니다. 우리를 멈추게 하시고요. 또한 그 멈춤 가운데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바꿔주고 계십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내 뜻이 꺾일 때, 내가 옳다고 믿는 신념이 흔들릴 때 하나님이 나를 낮추시고 내 눈을 감기시며, 하지만 내 눈이 감겨지었지만 나의 영의 눈이 띄어지고 하나님의 시선에 동참할 수 있는 그 멈춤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오늘날 여러분들의 다메섹은 어디가 되어지십니까? 분명 세상이 바라보는 다메섹은요, 무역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큰 도시로서 성공의 상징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쉼을 주는 오아시스가 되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세상의 시선으로 그들을, 우리를 성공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성공의 자리로 쉼없이 멈춤없이 달려가는 내 자기의 세상의 열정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멈춰 세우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육의 눈에서 영의 눈으로 바라보는 귀한 변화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멈춤의 순간이 바로 은혜의 시작이 되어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메섹이 오늘 우리 가산감리교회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멈춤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여유와 또한 개인의 욕심, 개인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변화되어지는 은혜의 자리가 우리 가산감리교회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찬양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며 예배할 때 주님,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서 있는